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민수기 20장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데스 바네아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마실 물이 없자 그들은 또다시 모세와 아론을 원망했습니다. 3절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말하 이르되, 모세에게 반역하다가 심판받은 지도자들을 보았음에도 백성들은 또다시 모세에게 갖은 화를 다 쏟아냅니다. 그리고 4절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회중을 이 광야로 인도하여 우리와 우리 짐승이 다 여기서 죽게 하느냐. 마실 물이 없어서 척박한 광야에서 가족 모두 죽게 되었다고 한탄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빠지지 않는 백성들의 레파토리가 또 있습니다. 5절 너희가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나오게 하여 이 나쁜 곳으로 인도하였느냐. 과거 애굽을 꺼내면서 애굽의 삶이 더 나았다고 불평합니다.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면서 여전히 하나님을 반역하고 원망하는 이 죄악을 떨쳐보내지 못했습니다. 습관적으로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의심하고 그리고 여전히 애굽을 그리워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연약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 속에서도 우리의 연약함이 발견됩니다. 우리도 죄의 지배를 받으며 죄의 굴레 속에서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그러고 보면 사람이 세상에서 고생을 하고 시련을 겪었다고 해서 그것만으로 저절로 변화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인간의 마음은 세상의 고난과 시련 때문에 완악해지고 죄에 둔감해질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항상 은혜가 필요합니다. 한번 은혜 받았다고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만이 그 은혜를 힘입어 죄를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6절 모세와 아론이 회중 앞을 떠나 회막문에 이르러 엎드리매 여호와의 영광이 그들에게 나타나며, 모세와 아론은 원망과 불평을 쏟아내는 백성들과 맞서 싸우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들은 백성들을 피해 하나님 앞에 엎드렸습니다. 이것이 지혜이고 용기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같이 싸우며 시시비비를 가리는 것은 어리석고 미련한 행동입니다. 성난 사람과 충돌하는 것은 문제를 해결하는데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문제 해결의 열쇠는 언제나 하나님께 있습니다. 화를 내는 것이 아니라 현실의 문제를 기도라는 영적 무기를 통해서 해결하는 것이 지혜이고 믿음인 것입니다. 8절 지팡이를 가지고 네 형 아론과 함께 회중을 모으고 그들의 목전에서 너희는 반석에게 명령하여 물을 내라 하라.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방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지팡이로 반석을 명하여 물을 내라는 것이었습니다.
사람들이 원망하고 분노해도 믿음의 사람은 꿋꿋이 자신의 자리에서 해야 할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기 자존심을 세우는 것이 먼저가 아니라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먼저이고 물을 먹여서 살리는 것이 먼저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11절 모세가 그의 손을 들어 그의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치니 물이 많이 솟아나오므로 회중과 그들의 짐승이 마시니라. 모세가 반석에서 물을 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명령대로 지팡이로 반석을 명하여 물을 내지 않았습니다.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이나 내리쳤습니다. 항상 뭔가 없을 때마다 불평하고 원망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못마땅했던 것입니다. 이제 좀 바뀔 만도 한데 여전히 성숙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니 모세도 지치고 힘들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평소와는 달리 화를 낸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모세를 이해하지 않고 오히려 책망하십니다. 그리고는 청천벽력과 같은 소리를 하십니다. 바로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12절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모세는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이끈 지도자입니다. 수많은 시련들이 있었지만 그 시련을 참고 자기에게 주어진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꿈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꿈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모세에게 안 된다고 하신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물을 내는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말씀에 순종해서 지팡이로 명하여 물을 내야 하는데 화를 내면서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고 보면 모세도 우리와 똑같은 사람임을 알 수 있습니다. 모세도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임을 보여줍니다. 어떤 위대한 신앙인도 자신의 힘으로는 완전할 수 없음을 알게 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모세는 40년 동안 광야에서 백성들을 인도했지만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간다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큰 실망을 경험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그런 명령 속에는 우리가 알 수 없는 하나님의 지혜가 숨겨져 있습니다. 우리의 실망, 우리의 실패, 우리의 절망과 좌절 속에서도 숨겨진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뜻과 섭리를 통해서 우리의 인생을 더욱 아름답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항상 환경이 아니라 신실하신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연약한 우리를 붙드시는 하나님만을 온전히 신뢰하며 늘 겸손히 은혜를 구하며 살아가는 것이 참된 믿음이고 믿음의 사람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훼손하지 않도록 나는 말과 행동을 어떻게 주의해야 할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환경과 상황에 대해 불평하고 원망하는 이스라엘의 모습이 저희의 모습이었음을 고백합니다. 저희를 빚고 계시는 하나님의 손에 제 삶을 맡기지 못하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신뢰하지 못했음을 용서해 주옵소서. 우리의 말과 행동과 삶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과 거룩함이 드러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